감동나루 리버워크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저거 건너가잖아요. 다리. 아, 그래요. 네. 저 건너가지고 이제, 자, 우리 일사천리 건강걷기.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제 우리 감동나루 리버워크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구포역과 연결되어 있는 감동나루 리버워크입니다. 네, 잘 따라오고 계시네. 네, 잘 따라오고 계시네. 자, 손 흔들면서. 자, 저기 엘리베이터 타고 갈게요. 저기 엘리베이터 타는 데서 또 만나. 아, 엘리베이터 타는 데서 만나. 저기 엘리베이터 타는 데서 또 만나. 자, 아이고 오셨네. 응. 자, 안녕하세요. 아이고 오셨네. 원장님 오셨네. <laughs> 그 정도는 아니야. 그 정도는 아니야. 그 정도는 아니야. 그 정도는. 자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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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자, 가볼게요.
아, 이렇게 다. 지지난주에 축제했어. 지난주인가? 지난주에 구포나루 축제 해가지고 전 일정 식사 다 포함이고 배 돈이 아무것도 없어요. 예, 일사천리 건강걷기가 이제 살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. 다들 점심 식사 잘 하시고 이제 다시 만덕으로 이제 복귀를 하겠습니다.
작품을 전시를 해놨네요. 네, 맞아, 맞아. 거기 축구 있었어. 네, 오늘도 일사천리 건강걷기 잘 하고 사무실로 복귀를 합니다. 다음 일사천리 건강걷기에서 또 더 재밌게 또 만나요.